여러분 안녕하세요. 젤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살면서 어 이거 필요한데 싶어서 검색 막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사모았던 것들, 그리고 너무 잘 썼던 것들, 혹은 인스타에서 광고 보고 혹해서 샀던 것들, 어 근데 이거 너무 좋은데 싶은 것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제일 아까운 돈이 택시비라고 하는데 사실 택시는 시간이라도 단축해주잖아요. 근데 어, 혹해서 샀다가 저기다 박아놓고 안 쓰고 버리고 이런 것들이 저는 사실 제일 아까운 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번 영상에는 정말 비싸서 큰맘 먹고 사야 되는 것들도 있고 어, 요 정도는 내가 한번 사볼 수 있겠는데 싶은 것들도 있으니까요. 한번 같이 봐볼게요. 첫 번째로 잘 산 건 웰릭스 음식물 처리기입니다. 요즘 싱크대에 분쇄기가 달려서 이렇게 갈아가지고 물이랑 같이 내려보내는 그런 게 많이 유행하고 있죠. 그 전에는 탈수기가 달려서 음식물에 물을 탈탈탈탈탈 털어가지고 그것만 버리게끔 하는 그런 제품들이 유행을 했었어요. 그런데 탈수만 해주던 건 번거롭다는 단점이 너무 커서 탈락됐고요. 이렇게 갈아서 내려보내는 건 사실 이게 중간에 그 음식물 쓰레기를 모아주는 그런 장치가 있으면 그게 불법이 아닌데요. 그냥 물이랑 같이 이렇게 내려보내게끔 하는 거는 불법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원래는 이거를 분쇄해서 팔십 퍼센트는 회수를 하고 이십 퍼센트만 이렇게 배출되는 거래요. 근데 걸러야 하는 거름망을 아예 설치하지 않아서 처음부터 그래서 백 퍼센트 물로 흘려보낸다. 이렇게 설치를 할 경우 백만 원의 과태료를 내야 하고 환경오염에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말려서 분쇄해서 일반 쓰레기통에 버릴 수 있는 그런 기계를 샀어요. 그게 웰릭스 음식물 처리기고요. 내부가 엄청 뜨겁게 달궈지면서 이게 끓으면서 말려버리는 것 같더라고요. 아예 수분을. 그러면서 이제 날개가 돌아가면서 분쇄까지 해주는 건데요. 주변에서 아 그냥 이거 갈아서 내보내는 걸로 설치하지 왜 귀찮게 이거 써? 라고 많이 말을 하는데 저는 그렇게 귀찮은 걸 많이 모르겠고, 요즘 배달음식 많이 먹잖아요. 근데 배달음식의 문제가 양이 너무 많아요. 혼자 먹기에도 많고 둘이 시켜도 좀 많이 오고 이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요즘 최대한 집에서 해먹거나 아니면 식당 가가지고 이렇게 사 먹거나 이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저희는 음식물 쓰레기 양이 많지 않아서 이게 불편하다고 느껴본 적이 없고요. 그리고 혹시나 뭐 찌개나 이런 것들, 그런 것들도 그냥 대부분 그냥 부어요. 국물은 대부분 먹고 조금 국물 조금 남으면 근데 그걸 끓여가지고 이렇게 수분 아예 말려버리더라고요. 겉에도 한 번씩 휴지로 이렇게 닦아주면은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요. 단점이 있다면 물기가 많은 걸 넣으면 수증기 같이 올라와가지고 어쨌든 물을 끓이는 것처럼 물을 증발시키는 거니까 수증기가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냄새가 나요. 그런 음식물 냄새가 날 때가 있어요. 근데 물기가 없으면 음식물 냄새가 전혀 나지 않아요. 저기 필터가 또 따로 들어있거든요.
한 번 느껴봤어요. 한 번. 그때 저희가 국물 있는 무언가를 했는데 그 국물이 증발하면서 냄새를 조금 느꼈고, 음식물 처리기를 따로 이 수납장을 만들어서 안쪽에 넣어놨는데 그 안에 이렇게 수증기가 차기 때문에 사용할 때 밤에는 열어놔야 돼요. 단점이라고 하면 과일 씨앗이나 뭐 생선 뼈, 뭐 닭뼈 이런 딱딱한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넣으면 고장의 원인이 된대요. 근데 아직 안 넣어봐서 모르겠지만 어, 그렇다고 합니다. 근데 분쇄하는 것도 아마 그렇게 딱딱한 거 넣으면 안 될 거예요. 하여간 제가 환경보건과를 나왔다고 영상에서 몇 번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양심상 내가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지킬 수 있는 거는 좀 지키자 하는 편이라 쟤는 어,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혁이님도 너무 만족스럽고요. 그 전에 음식물 통을 이렇게 놓고서 썼었는데 냉동실에 얼리기도 너무 찝찝하고 그 음식물 통에 혁이님이 이렇게 잘 넣지도 못해서 주변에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묻어나더라고요. 그래서 그 봉투를 또 방치하면 냄새도 많이 나고 여름에는 또 썩고 하기 때문에 정말 좋아요. 소량은 몇 시간만 해도 처리하고 많으면 하룻밤 정도 지나면 다음날 바싹 말라서 가루가 돼 있어요. 이거는 단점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런데 이 위에 이렇게 돌려야 돼요. 손잡이를 돌려서 딱 열어야 되는데 이게 조금 금방 부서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웰릭스 음식물 처리기를 쓴 지 이 개월 정도 된 것 같거든요. 삼 개월 됐나? 이건 확인해봐야 될 것 같은데 뭔가 닫을 때 열을 때 탕 탁 이렇게 뭔가 좀 되게 그래요. 그게 걱정? 그거 말고는 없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제 인스타를 보신 분들은 제가 청소기에 엄청 집착한다는 걸 아실 거예요. 이거는 제가 청소를 좋아해서가 아니고 로이를 키우면서 로이가 바닥에 한때 너무 애기여서 쉬야를 계속 했던 적이 있었어요. 주택 이사 오기 전에 아파트 소음 방지 매트를 깔아놨는데 로이가 쉬야를 조준을 잘못해가지고 그 사이사이에 오줌이 들어가서 이거를 물청소를 매일매일 했어야 했어요. 지금은 너무 잘해요. 잘하고 실외 배변하는 강아지가 돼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저희가 한 번씩 내보내주고 안에서도 쉬야하고 정말 쉬야 응아를 잘하는 새나라의 멍멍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보봇이라는 브랜드의 이렇게 물 청소기, 청소기 모양으로 된 물을 분사하면서 그거를 같이 이렇게 흡수하는 그런 물 청소기도 사봤고요. 요거랑 브랜드만 다른 것도 하나 샀었어요. 갑자기 해가 사라졌어요. 구름에 숨었나 봐요. 그리고 습식만 되는 로봇 청소기가 있다고 해서 이게 중국 거라 직구를 한 달 정도 걸려가지고 사서 썼는데 그때 당시에는 너무 유레카였어요. 와, 이거 너무 좋다. 근데 지금은 안 써요. 그걸 사서 쓰면서 모인 그런 회원들이 있는 카페도 있을 정도로 그게 그 당시에 되게 흥미로웠던 제품인데 지금 안 쓰고, 먼지통을 자동으로 비워주는 로봇 청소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제가 막 이것저것 되게 많이 사서 테스트를 하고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했었어요. 근데 이거를 모두 모아놓은 끝판왕이 나와버린 거예요. 그게 바로 에코백스 로봇 청소기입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제품은 먼지통도 자동으로 비워주고 걸레도 자동으로 빨아주고 말려주기까지 해요.
많은 분들이 걸레가 이렇게 달려있는 로봇 청소기는 냄새날까봐 못 써, 냄새나잖아 라고 해요. 근데 얘는 자기가 청소를 막 하다가 중간에 한번 걸레가 너무 더러워져서 청소를 하러 갑니다 하고 쫄래쫄래 가가지고 한번 걸레를 빨아요. 싱 하고 빨아요. 빨고 다시 나와서 다시 청소를 해요. 그렇게 해서 온 집안을 다 청소를 하고 들어가서 걸레를 빨고 바람으로 걸레를 말려줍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제가 얘도 광고 보고 산 거라 이게 음성 인식도 돼서 청소해줘 뭐 이렇게 하면은 청소도 자동으로 해주고 어디 있어 하면 여기 있어요 이렇게 말도 해요. 근데 그런 거를 일 년 동안 쓰지 않았어요. 왜냐면 그냥 광고 보고 사서 저 매뉴얼도 잘 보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냥 버튼 눌러서 계속 썼었는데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이 어플도 연동해가지고 청소시킬 수 있고 돌아오게 할 수 있고 뭐 이런 그런 좋은 게 있는데 제가 써본 로봇 청소기 중에 가장 인식을 잘해요. 선이나 뭐 이런 장애물들을 가장 인식을 잘해서 잘 피해 다닌다. 그래서 사람이 없을 때 돌려놓고 나가도 마음이 편해요.
혹시나 자동 세척이 좀 찝찝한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렇게 걸레도 탈부착이 가능해서 따로 손세척이 가능합니다. 따로 세척해도 꾸정물이 전혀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만 따로 세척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걸레 부품을 분리하면 아예 건식 모드로 전환도 되는데 이렇게 쓸 일은 아직 없었습니다. 오수통이랑 물 리필통 크기도 너무 크지 않고 적당한 느낌인데 삼십 평 기준 삼 일에 한 번 정도 비우고 채워줘야 돼요. 먼지통은 구입 후에 아직 한 번도 교체하지 않았어요. 이제 교체할 때가 된 것 같아요.
앞으로 최대 몇 년 동안은 이 친구보다 업그레이드가 된 친구가 나온다면 뭐 걸레를 더 확실히 빨아주거나 뭐 물통을 더 크게 해가지고, 근데 그 부피가 커지니까 좀 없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그래서 저는 정말 친한 친구들이나 뭐 어렸을 때부터 친구 아니면 가족들한테 좀 선물로 요거를 집들이 하거나 결혼하거나 하면은 주고 있는 그런 결혼 선물 걱정 안 해도 되고 정말 좋은 친구예요. 이 친구도 가격이 지금은 조금 떨어졌을 거예요. 지금 삼 층에 하나, 일 층에 하나 있는데 이 층에도 놓고 싶어서 돈을 열심히 모으고 있는 와중입니다. 이게 선물로 주기에는 참 좋은데 제가 제 돈 주고 직접 사기에는 저는 이미 두 개도 있는데 어, 조금 <laughs> 아깝더라고요. 저희 로이가 일 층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거기다 쉬야도 하고 마당에도 왔다 갔다 하고 하니까 발에서 엄청난 꼬순내가 나요. 근데 이거는 제가 엄마니까 아, 꼬순내 너무 힐링되지만 손님이 왔을 때는 좀 그럴 수도 있어요. 우리 로이도 그렇고 쿠키도 그렇고 향이 되게 안 좋잖아요. 꽃도 안 좋고 그런 와중에 이제 그런 세제를 바닥에다 이렇게 물로 이렇게 했을 때 괜찮을까라는 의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알아보다가 요 스투키라는 스프레이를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식탁 의자가 방금 왔어요. 그걸 어, 올려놓고 스투키라는 제품인데요. 이거는 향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탈취 구십구 점 육 퍼센트 되는 뭐 어쩌구가 불검출됐고 식물 추출 복합 아미노산 로즈마리 향이라고 하고요. 뉴 미라코에서 나오는 제품입니다. 아, 숨차요. 탈취제, 살균제로 쓰이는 그런 제품이고요. 펫 살균 탈취제라고 써져 있어요. 요거는 깡라 언니가 휘상기라는 제품을 사고 스토리에다가 이렇게 뭐 좋으면 공유해줄게요 해서 저는 거기 타고 들어가서 요게 있길래 같이 샀던 건데요. 휘상기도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계속 틀어놓는 거고 이렇게 펫 전용으로 나온 제품을 거기다가 부어서 개가 이렇게 퍼트려주는 거니까. 근데 사실, 어, 그래도 향이 나요. 향이 나서 로이가 이 스프레이를 뿌렸을 때 에치! 에치! 하더라고요. 그래서 로이가 마당에 나가 있으면 한 번씩 뿌리고 청소기 돌리고, 휘상기 같은 경우는 시간 설정이 가능해서 시간 설정해서 꺼졌다가 나중에 한 번 더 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쓰고 있어요. 요게 무향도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저는 로즈마리 향을 구매해서 이거 여러 가지 향을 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층, 이 층, 삼 층에 다 다른 향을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원래는 고양이 응아와 시야 냄새를 없애준다고 해서 샀다는 거. 근데 굉장히 잘 잡아줘요. 저희 일 층에 물난리가 나서 물이 찼었잖아요. 로이 꼬랑내 플러스 약간 뭔가 꿉꿉한 냄새가 매일매일 올라와요. 그것도 되게 잘 잡아주고 이 뭔가 향 자체를 잡아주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상세 페이지에도 써져 있었고 우리 친구들에게 나쁘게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는 문구를 보고서 사서 믿고 써보는 건데, 그래서 제가 향 쪽으로 이렇게 좋아하는 업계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이걸 보여주면서. 근데 아, 요 정도는 써도 돼, 괜찮아 이러더라고요. 약간 일반 제품 쓰는 것보다는 펫 전용으로 쓰는 게 마음이 더 편하지 않을까. 하지만 혁이님이 약간 땀 냄새 나거나 이럴 때도 한 번씩 뿌려줘요. 우리우 이렇게 처리해주는 거 있잖아요. 그거 뭐지? 옷 이렇게 넣고 탈탈탈 털면서 이렇게 샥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는 거. 약간 거기도 한 번씩 뿌려주기도 해요. 거기 안에서 꿉꿉한 냄새 난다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좀 쓰다 보면. 요거 진짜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스투키를 세 번째로 치고 네 번째는 소니 스피커랑 뱅앤올룹슨의 그 스피커예요. 사실 뱅앤올룹슨 스피커를 먼저 사서 여기 입주할 때 쓰고 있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이 공간이 음악으로 채워지니까 뭔가 되게 힐링되고 항상 카페에 있는 것 같고 막 그런 느낌이었어요. 제가 좀 다운될 때는 오케이 구글 신나는 댄스 음악 틀어줘 하면은 댄스 음악 틀어주고, 그리고 좀 마음을 다잡아야 될 때는 오케이 구글 뭐 에일리의 Higher 틀어줘 이러면 또 틀어주고, 밤에 잠자기 전에나 뭐 이거 차분해야 할 때는 또 차분한 음악 틀어줘, 밤에 듣기 좋은 재즈 음악 틀어줘 하면은 또 틀어주고, 날씨도 알려주고 해서 너무너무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와중에 제가 소니 스피커를 만난 거예요. 뱅앤올룹슨 저 친구는 무조건 코드를 꽂아야 되고 그 자리에 약간 오브제처럼 멋있는 그런 기능을 한다면, 그리고 가격이 되게 비싸죠.
뭐 몇백만 원대 하는 그런 친구고요. 소니 저 친구는 삼십만 원대, 제가 공구를 이십만 원대 후반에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삼십만 원대에 예쁜 무드등 효과도 주면서 무선으로 여덟 시간 동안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충전을 한번 하면. 저거는 제가 돈 주고 사무실에도 하나 사서 놨거든요. 너무 좋아요. 음질 너무 좋고요. 그리고 우리 피크닉 나가서 이런 조그만한 스피커로 음악 틀면은 좀 뭔가 묻히고 뭔가 이 흥이 잘 안 나잖아요. 근데 쟤는 엄청 빵빵해요. 진짜 클럽 음악 틀어놓으면은 거기가 클럽이다 싶을 정도로 크게 틀면은 빵빵하거든요. 거기다 이제 밤에 방에다 이렇게 틀어놓으면 무드등처럼 위에 이렇게 예쁜 엔젤링이 생겨요. 그래서 저 이거를 보고 공구를 꼭 하고 싶어요 해서 소니 측에 제안을 했는데 사람들의 마음을 제가 많이 흔들지 못했나 봐요. <laughs> 그 너무 너무너무 아쉬워요. 저거 진짜 가격 대비 뱅앤올룹슨 쟤는 코드를 꽂아서 저기 박아놔야 되고 무겁고 움직이기도 불편한데, 저는 이제 삼 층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저거를 하나 여기다가 놓고 마당에 나가서도 막 잔디 깎거나 뭐 잡초 뽑거나 이런 거 뭔가 할 때 밖에서도 음악을 듣기도 좋고, 원래는 스탠바이미를 가지고 나가서 들었거든요. 이 핸드폰으로 들으면 뭔가 그 맛이 안 나가지고 스탠바이미는 제가 밖에서 드라마도 보려고 노력을 해봤지만 이게 햇빛이 강할 때는 안 보여요, <laughs> 화면이. 그래서 포기했고, 저거를 이제 삼 층에 갖고 올라가서 자기 전에, 자기 전에 듣기 좋은 재즈 틀어줘 이러면 불면증이 진짜 좋거든요. 음악이 잔잔하게 틀어놓거나 로아 자장가 틀어주거나 무드등으로 쓰면서 요 핸드폰으로 불을 끌 수 있으니까 그것도 너무 좋았고, 대신에 오케이 구글 기능이 안 돼요. 핸드폰으로 이렇게 음악을 재생할 수 있고 무선 프리 전화 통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저거로 듣다가 핸즈프리 통화를 할 수 있어요. 안 믿기겠지만 제가 요리를 조금 먹을 만큼은 합니다. 그래서 요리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요리할 때도 이제 틀어놓고 하면 너무 좋고, 피크닉 갔을 때나 캠핑장 갔을 때 핵 인싸되기 딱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한번 충전해 놓으면은 하루 종일 틀어도 이틀은, 삼 일은 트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하루 종일 틀지 않으니까 충전을 한 달에 한 번 정도 하는 것 같고요. 뱅앤올룹슨 저거에 비해 너무나 가볍고 작고 인테리어적으로도 해쳐지지 않고 그렇습니다. 자, 다음 다섯 번째 아쿠아픽입니다. 이거는 많은 유튜버분들이 좋다고 이미 영상에서도 많이 보여주고 공구도 많이 여셨잖아요. 제가 라미네이트를 하지 않았습니까? 라미네이트가 일 년이 넘은 것 같아요. 그 후기도 좀 남기고 싶은데 무삭제라고 해서 했는데 약간 사기당한 느낌으로 라미네이트를 했죠. 그리고 또 사고가 좀 있었어서 라미네이트를 하자마자 제거를 하고 다시 올렸어요. 그래서 이빨이 많이 삭제가 됐는데, 그러다 보니 이빨이 시려서 처음에는 아쿠아픽을 잘 사용하지 못했었는데 이게 적응이 되니까 지금 아쿠아픽 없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이게 양치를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아쿠아픽을 해도 어디선가 내 입 안에서 이 무언가 쪼가리들이 나와요. 그리고 이게 우글우글우글 할 때 제가 이 앞니 이빨 사이로 물을 이렇게 통과시켜봐요. 그랬을 때 잘 나올 때가 있고 잘 안 나올 때가 있어요. 잘 안 나올 때는 이빨 사이사이에 이제 많은 것들이 끼어서 양치를 해도 그게 잘 안 나오는데 치실을 하거나 아쿠아픽을 하면은 이렇게 쓱 하면은 물이 잘 나와요. 너무 티엠아이인가요? 하여간 그게 너무 느껴지고 일단 치석 생기는 게 완전 달라요. 제가 치석이 되게 잘 생기는 이빨 구조예요. 앞니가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아랫이빨이. 그래서 여기에 되게 치석이 잘 생기는데 지금은 치석이 잘 안 생기고 되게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어느 영상에서 제가 치과 선생님들끼리 이렇게 이야기하는 영상을 봤는데 자기는 세 번 치카를 안 한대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 치카를 안 한대요. 그게 그 말인즉슨 아쿠아픽이나 뭐 이런 걸로 이렇게 한다는 말인가? 라고 제가 이해를 하고 그럼 테스트를 해보자 하고 밤에 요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아쿠아픽으로 꼼꼼하게 한 다음에 자고 일어났는데 구취가 안 나는 거예요. 그리고 입이 텁텁하지 않고 아침에 입 안이 너무 상쾌해요. 그래서 그 후부터는 이렇게 기절해서 쓰러져서 잠들 만큼 그렇게 피곤한 날 아니면은 최대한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아침에도 점심에도 좀 해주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근데 사실 귀찮긴 해요. 양치하고 또 한 번 해야 되니까 그게 정말 큰 단점이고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욕실에 자리를 많이 차지한다는 거, 그것도 단점이다. 그 다음은 제가 가져왔어요. 요거는 body shaper예요. 약간 면도기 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핑크색으로 된 body shaper인데요. 우리가 나가기 전에 갑자기 인식할 때 있잖아요. 어, 맞다. 다리털, 겨드랑이털. 그럴 때 건식으로 쓱쓱 해주면 면도기로 급하게 하면은 벨 때가 있어요. 전 여기 뭐 볼록 올라온 게 있어가지고 피부 안에. 그래서 항상 거기를 베더라고요. 근데 얘는 그렇게 베지 않아요. 그리고 겨드랑이도 아프지 않고 따갑지 않고 깔끔하게 이렇게 제거를 해주는 친구예요. 제가 조금 이렇게 다리나 팔이나 이런 데 털이 많이 나는 편이에요. 근데 로아가 저를 좀 닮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그때까지 판매가 됐으면 좋겠다. 진짜 자극 없이 간편하게 이렇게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 다음은 야채 음식 보관통입니다. 이거는 인스타 광고템이에요. 제가 인스타 광고 보고 에 이거 진짜 아니기만 해봐 하고 산 거예요. 그 전에 신혼집 아파트에 살 때. 근데 이제 이삿짐을 일 년, 이 년 뒤에 풀어서 지금 써보는 거거든요. 써본 지는 한 한 달 됐는데 이게 너무 유력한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듯 제가 가끔 깜빡해서 냉장고 속에서 이렇게 발효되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laughs> 그런 친구들을 이 통에 넣어서 보관하면 정말 한 달 동안도 되게 신선하게 유지가 돼요. 신기하죠? 일반 락앤락 통이랑 얘랑 뭐가 다른지는 한번 상세 페이지를 보고 여기다 첨부를 할 건데요. 지금 이 통 안에 있는 야채들이 명절에 시부모님들이 집에 오셔서 된장찌개 하고 뭐 이런 닭볶음탕 하고 갈비찜 하고 남은 야채들이에요. 그걸 여기 통에다 이렇게 넣어서 보관했는데 여태까지 너무 코다리 하나 상한 거 없이 잘 보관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 산 콩나물이 있어요. 콩나물은 조금 빨리 상하기 십상인데 그거는 이제 요 안에 너무 부피가 커서 못 넣는데 그 콩나물은 벌써 야채칸에 보관했는데도 말라 삐뚤어졌더라고요. 어, 근데 사실 명절부터 지금의 이 시간이 굉장히 긴데 어제 이 무를 꺼내서 잘라가지고 해물탕에 넣어 먹었는데요. 진짜 이거는 유레카다. 나같이 초보 주부들이나 자취러들한테는 이거는 살 때 조금 비싸긴 하지만 그 앞으로의 발효될 친구들을 생각하면은 그렇지 않다. 왜냐면 된장찌개 한번 하면 애호박 남고 무, 이 뭇국 한번 하면 무 남고 파 이렇게 한번 하면은 파 남고 하거든요. 그렇게 보관하다 보면 이게 아 일주일 안에 이걸 다 소비를 해야 돼, 뭘 해야 돼, 막 이렇게 걱정이 된단 말이에요. 이 냉장고 안에 친구들이 굉장히 걱정이 돼요. 근데 요거에 넣어놓으니까 이제는 너무 마음 편하게 내 스케줄에 맞게 어, 우리 입맛에 맞게 한 번씩 꺼내가지고 쓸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너무 좋아요. 아마 많은 주부분들이 이거 되게 고민이실 거예요. 애호박, 감자, 양파, 대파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팽이버섯 뭐 이런 것들 한번 사면은 너무 양이 많아가지고 다 못 먹는 것들. 그래서 안타깝게도 발효되거나 말라 삐뚤어져서 작별을 해야 되는 그런 친구들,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다들. 그렇죠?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어, 그런 친구들 넣어주면 너무 좋고요. 그리고 반찬 있잖아요. 그런 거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제품은요. 거울 닦는 티슈입니다. 이거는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주택에 사니까 아니 유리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집에. 전신 거울 왜 이렇게 큰 거야. 전에 신혼집에도 전신 거울을 놨었지만 그게 먼지가 금방금방 쌓이잖아요. 그래서 요거 코팅하는 코팅제를 하나 샀거든요. 근데 그거는 조금 더 써보고 제가 보여드릴 건데 아, 이게 닦아도 닦아도 먼지가 금방금방 쌓여서 유리 창문 닦는 그 스프레이로 해서 이렇게 걸레로 닦아야 되는데 이게 조금 번거롭고 그 걸레가 쉽게 안 마르고 하여간 근데 이건 티슈를 하나 쏙 뽑아서 거울을 쓱싹 닦고 수전도 쓱싹 닦고 하면 깨끗해지는 마법 같은 그런 친구예요. 그리고 핸드폰 케이스나 뭐 노트북 화면 이런 것도 닦을 수 있고 우리 창문, 제가 핸드폰 화면 닦는 걸 먼저 사서 썼었는데 너무 작고 핸드폰 닦기에도 조금 작은 느낌이었어요. 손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 그리고 금방 말라버리고 그래서 요걸 사서 닦았더니 어, 크기도 조금 넉넉하고 굉장히 속 편하고 마음 편하고 어, 좋다. 그래서 이거를 많은 분들에게 조금, 사실 이게 정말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금방 검색해보면 나오는 건데 이거를 되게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특히나 청소 좋아하시는 분들. 수전도 이걸로 닦으면은 반짝반짝 정말 예쁘게 닦이고요. 대리석 식탁 이런 거, 그리고 주방에 칸스톤이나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이런 것도 이걸로 닦으면 굉장히 반짝반짝 깨끗하게 닦인다. 그게 조금 하다가 안 되면은 그 매직 블럭 그걸로 하면 된다.
아, 하나 더 있어요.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하나. <laughs> 네스프레소 기계입니다. 저는 버추오 라인을 쓰고 있고요. 버추오 라인은 조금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기에 좋게끔 나온 친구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제가 커피를 잘 못 마시는 사람인데 나가서 커피를 사 먹으면 돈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조금만, 전 진짜 조금만 먹어야 되거든요. 몇 입만 먹어야 그 카페인이 돌면서 가끔 이렇게 해롱해롱 거릴 때도 있어요. 심장이 막 두근두근두근 뛰고. 그래서 조금만 먹을 건데 한 잔에 육천 원, 뭐 서울에 나가면 만 이천 원 이렇잖아요. 근데 얘는 요거 지금 먹고 있는 건데요. 한 잔짜리가 있고 대용량짜리가 있고 작은 게 있어요. 그래서 저는 작은 걸로 사가지고 돌려서 이렇게 먹는데요. 혁이님이랑 반반 나눠 먹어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버추오 라인은 이 크리마라고 하죠. 커피 기름이 굉장히 풍부하게 풍성하게 나와요. 그래서 제가 아이스 라떼 해먹기도 되게 맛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아침마다 한 잔씩 여유롭게 뽑고, 사실 여유롭진 않지만 급하게 뽑고 <laughs> 마시고 가는데 이걸로 인해서 커피 맛을 좀 알아버렸다. 근데 이것의 단점, 장점은 캡슐 값이 굉장히 저렴해서 뭐 한 달 나가서 커피 먹을 돈으로 거의 한 오, 육 개월 먹을걸요? 네스프레소가 사용한 그 캡슐 있죠? 그거를 따로 모을 수 있게 봉투를 줘요. 분리수거 봉투. 그거를 꽉 채워서 매장에 가면 전문 업체에서 이걸 분리수거 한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좋지 않나요? 저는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조금 번거롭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백화점을 저같이 지금 안 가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은 괜히 가서 안 쓸 돈을 좀 쓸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이거를 분리배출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이 있죠. 저 건이 오빠, 새벽을 여는 건의 건 오빠가 그 커피 이렇게 갈아서 드립하는 세트를 선물로 사줬어요. 생일날. 건님의 왈, 이거는 환경 호르몬이 너무 많이 추출된다. 같이 뜨거운 그 플라스틱에 뜨거운 물이 닿아가지고 환경 호르몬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우리 컵라면도 그렇고 똑같잖아요. 그래서 몸에 안 좋다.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서 먹자라고 저한테 선물을 해줬는데요. 어, 오빠도 집에서 기계로 <laughs> 내려 먹더라고요. 네, 그래서 <laughs> 되게 예쁘고 분위기 있어서 오브제로 저기 진열해 놨는데 오빠가 올 때 내가 이걸로 갈아가지고 해주겠다. 오빠만 특별하게 했던, 제 건강을 생각해서 오빠가 이렇게 선물해 줬는데 오빠 미안해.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요 리무브의 요거는 이제 카펫. 그리고 얼마 전에 이렇게 차 타고 드라이브 하다가 정말 보여드리고 싶은 게 <laughs> 많은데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음, 그리고 댓글로 유용했어요. 이 탄도 만들어주세요 해주시면 제가 또 어, 짜잘한 것들을 또 모아 모아 정말 많거든요. 제가 인스타 혹해서 산 거 정말 많고 잘 쓰고 있는 거 정말 많은데 정말 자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또 영상 만들어 볼게요. 그럼 우리 여러분들은 오늘도 내일도 항상 언제나 너무 소중해요. 알죠? 모르면 안 돼요. 그럼 안녕! 나는 이 대사 할 때 항상 소름이 쫙 돋아요. 너무 진심이거든요.